마포구 상암동에는 이 옛날에 난지도라고 있었어요. 매립하는데. 그래서 8천만 톤의 트럭을 매립을 했어요. 그래갖고 여기다 저기 노을공원, 뭐 하늘공원 이게 생성이 됐어요. 여기에다가 2005년도에 우리 750톤이라는 이 소각장을 건설을 했습니다. 마포만 쓰는 게 아니라 뭐 종로, 중구, 뭐 용산, 서대문, 마포 이렇게 5구에 이 쓰레기를 처리하고 있습니다. 근데 갑자기 8월 30일 날 이 상암동 여기 쓰레기 소각장 위에 또 하나의 1000톤에라는 소각장을 하나를 더 진다는 이런 발표가 나왔습니다. 그러면 이게 1750톤이라는 된 거예요. 그러면 이 1750톤은 서울특별시 쓰레기의 56%가 오는 겁니다. 한 곳에 몰빵을 한 겁니다. 우리가 1970년도 난지도에서부터 지금까지 우리가 한 30년 동안 마포 주민들은 피해를 보면서 살았습니다. 근데 갑자기 여기다가 소각장 1000톤을 한다는 게 말이 되지 않습니다. 이거는 행정 독재입니다. 그리고 공정과 상식에 맞지 않는 처사를 하니 우리가 분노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추가 건설을 결사 반대하러 이 집회를 하는 겁니다.
지금 저희 마포구에는 기존의 소각시설이 있는데 추가로 또 이걸 설치하는 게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기존의 난지천 공원이 생성된 것 자체가 쓰레기산을 덮어서 공원으로 만들었는데 그쪽에 또다시 쓰레기를 소각하는 장소를 만든다는 게 저는 이해가 잘 되지 않고, 마포구만 쓰레기를 소각하는 게 아니라 용산구, 종로구 다른 지역구 것까지를 마포구에서 다 쓰레기 소각을 하기 위해서 하나를 더 만든다는 게 저는 너무 불합리하다고 생각합니다.
마포구에는 지금도 매일 750톤씩의 쓰레기가 소각이 되고 있어요. 그런데 서울시에서 주민들과의 협의가 없이 거기에서 1000톤을 더 추가해서 매일 1750톤의 서울시 쓰레기를 소각하겠다고 일방적으로 결정을 했어요. 그렇게 되면 서울시 쓰레기의 60%를 마포구 소각장 한 곳에서 소각을 하게 되는데, 이거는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이런 일을 결정하기 전에 해당 지역 시민들과의 의견 수렴 및 협의 결과를 거쳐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, 그런 게 없이 일방적으로 결정 후 통보를 하게 된 점이 절차적으로 저희는 수긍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시위를 하러 나오게 됐습니다.
저희 구에서 너무 많은 쓰레기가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더 많은 소각장 하나 더 설치가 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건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된다고 봅니다.